왕실 전문가에 따르면 메건 마클이와 해리 왕자는 그들이 생각했던 오바마의 좋은 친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왕실 해설가인 안젤라 모라드는 해리 왕자와 메건 마클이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의 생일 축하 행사에 초대받지 못한 것에 대해 회상했습니다. 그녀는 서섹시스와 오바마스가 사이가 났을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왕실 전문가는 현 시점에서 그들이 초청되지 않은 진짜 이유에 대해서는 추측이라고 인정했다. 길리즈는 메간과 해리는 바렉 오바마의 큰 생일 파티에 초대되지 않았습니다. 이번이 그의 60번째였다. 이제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모라드는 그 이유는 그들이 낙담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이 생각했던 좋은 짝이 아니라는 추측이 많다. 분명히 메건과 해리를 뭔가에 초대할 때마다 문제가 됩니다. 종종 모든 관심이 그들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은 오랜 친구입니다. 우리는 무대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모라드는 또한 빅토리아 베컴 이 아들의 결혼식에 서섹스를 초대할지, 케임브리지를 초대할지 선택해야 할 수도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해리 왕자는 이전에 자신과 형제 윌리엄 왕자 사이에 지속적인 갈등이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어 코로나19 여파로 해리와 미국에 거주하는 해리로 오랜 공백 끝에 서로를 만났지만 형제들은 필립 왕자의 장례식과 다이애나비 동상 제막식에서 서로를 볼 수 있었다. 그러나 두 사람이 긴장된 관계를 얼마나 회복할 수 있었는지는 아직 미지수다. 정말 흥미로운 점은 빅토리아 베컴이 현재 그녀의 아들 브루클린이 결혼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수수께끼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베컴은 서식스 결혼식과 케임브리지 결혼식에 갔다. 그들은 윌리엄과 해리와 친구이며 이제 빅토리아 베컴은 아들의 결혼식에 누구를 초대할지 의아해합니다. 저쪽에서 이 공간을 보세요. 초대받지 않고 둘 중 하나가 거절하는지 아니면 둘 다 정말 가는지 보는 것은 흥미로울 것입니다.